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윤석열 정부의 경제성적표를 비판하는 공산좌파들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이 반박을 한번 해보려고 유튜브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공산좌파들이 윤석열 정부의 경제성적표가 엉망이라고 가짜뉴스를 남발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그 어떠한 경제성적표를 비판하는 그 내용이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우선적으로 경제정책뿐만 아니라 정책이라는 것은 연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탁 끊기는 게 아니잖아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이 개인들이 하는 가게를 이야기해 봅시다. 정말로 단순화해 가지고. 그래서 어떤 사람이 결정을 한 게, 어떤 그 개인이 가정의 경제를 위해서 요즘 통닭집이 유행을 하니 통닭집을 해야 되겠다, 치킨집을 해야 되겠다, 이런 정책을 세워서 여러 가지로 알아본 이후 유명한 어떠한 체인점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게 정책이잖아요. 그래서 통닭집을 했는데 그때 이미 유행이 지난 체인점이고 통닭이라는 것도 피자라든가 다른 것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소비적으로 시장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선택에 의해서 조금 불리한 상황이었던 것을 알지 못했어요. 쉽게 말하면은 정책을 잘못 세운 겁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처음 시작하니까 개업이고 주변 사람들이 인사차 와주고 또 처음 시작하다 보니 깔끔하고 이러니까 소비자들이 깨끗한 느낌을 주고 이래서 이럭저럭 일 년을 잘 견디고 잘 해냈습니다. 그런데 본, 그 본래적으로 정책이 잘못되었으니까 일 년 뒤에는 굉장히 가게 경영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빚을 가지고 오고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을 썼지만은 이미 정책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서 손해를 보고 처분을 했습니다. 그게 정책을 결정하고 삼 년 동안 일어난 일 아닙니까? 일 개인이 단순한 결정에도 정리가 그렇게 가-, 간단하지 않고 지진으로 말하면 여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하나의 개인의 단순한 의사결정이고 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게라는 거를 나라로 비유한다면은 그 가게는 이 사람이 조금 손해를 보고 팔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 다음 사람도 앞에 사람들, 앞에 사람의 의사결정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사람도 삼 년 정도로 우리가 추론을 가능, 하자면은 그렇게 이루어지고 결국은 그 가게가 한 십오 년 만에 없어진 거예요. 예를 들면은 그 집주인, 임대를 준 집주인의 입장에서도 통닭집을 하기로 결정을 그 집 가게 주인의 입장에서도 임대를 할 때 통닭 가게 치킨집을 임대를 준다는 의사결정을 내렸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정책이라면 정책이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데 그 집주인은 십오 년 동안 그 집으로 인해서 간신히 집세도 잘 못 받고 가게가 잘 안 되니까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잘, 잘 하는 거는 계속 오래 하는 거는 예를 들지 않은 이유가 우리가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일 개인도 정리하는데 삼 년이 걸리고 그 부동산 주인은 십오 년이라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것처럼 이 정책이라는 것은 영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 년 반을 하고 있는데 그 성적표에는 문재인이, 문재인의 정책이 묻어 있는 것입니다. 잘한 거는 잘하는 그대로, 못하는 거는 못하는 것대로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경제정책을 비판을 하려고 하면은 그것이 문재인 정부와 어떤 영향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윤석열 정부에게 어떻게 지금 반영되어 가지고 지금 현재 어떤 성적표가 나오고 있다라고 비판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는 학자라는 사람들도 경제학자라는 사람들도 진영에 매몰이 돼가지고 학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맹목적으로 권력 비판에 힘을 쏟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 정책이 똑바른 정책이 나오겠나 이겁니다. 그래서 북두시민혁명군은 정책이라는 것은 영속성을 가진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경제 성적표를 비판하려면 그 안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이 스며들어 있다. 그러면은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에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부 때의 경제정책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스며들어 있다. 그것이 윤석열 정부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반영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맹목적으로 윤석열 정부의 그 성적표를 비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정책의 비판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이 윤석열 정부에 대한 비판을 하고 싶습니다. 이 윤석열 정부가 공산좌파들의 가짜뉴스라든가 여러 가지의 비판을 한다고 하면은 즉각적으로 강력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데이터를 제시해 가지고 그, 그 비판에 대응을 해야 한다 하는데 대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검사 출신답게 구체적으로 데이터나 정책 방향의 예를 들면서 국민들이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면서 반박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가만히 입을 다물고 있든지 상투적으로 전 정권의 탓이라고 말만 하니 국민들에게 설득력도 없고 책임 회피로 들린다 이겁니다. 이런 것이 윤석열 정부의 지지율을 깎아먹고 있다. 이런 것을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비록 경제정책만 그런 것이 아니라 공산좌파들의 가짜뉴스 혹은 음모적인 선동에 대해서 즉각적이고 강력하고 구체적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북두시민혁명 그리고 자유시민들은 그 불쾌하고 불안하다 이런 뜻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의 그 어떠한 경제 실패 중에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 경제를 정치 수단, 자기의 지지 세력들을 결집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면서 경제를 완전히 망쳐버린 예가 있습니다. 그것이 아직도 윤석열 정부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거를, 이런 구체적인 사례를 윤석열 정부는 왜 통계를 제시하면서 비판하지 않나 이겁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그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이 반일운동을 벌였어요. 친일 반일몰이를 해서 결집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자 그래서 그 경제적인 방침으로서 No Japan, 일본 물건은 사지도 말고 가지도 말자라는 이런 슬로건을 대대적으로 내걸자 일본이 소재 그리고 장비 이런 부품에 대한 수출 규제를 내버렸, 내려버렸습니다. 그러니 경제가 어려워지자 그 기업들은 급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일본으로 직접 못 가져오니까 삼국을 통해서 우회적으로 수입을 해야 했고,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고 물건 단가는 올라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운송비가 오래 걸리고 시간이 걸리니까. 그러니까 경제가 그 소재, 부품, 장비들이 조달이 안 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단가는 올라가고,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를 국산화해서 일본에게 신세를 지지 말자고 정치 선동을 했습니다. 결국 실패했어요. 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이 조금 숙련이 되지 않고 또 기술적으로 만드는데 생산 공정이 한 개, 두 개 늘어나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은 한 번으로 거칠 공정을 기술이 부족하니까 세 단계로 나누게 되면은 단가가 올라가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산으로 개발된 소재는 기술 숙련도에 의해 가지고 품질도 떨어지고 단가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 그것을 사겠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오 년 내내 국민들을 속이는 이런 짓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안타까운 게 윤석열 정부를 검찰총장으로 불러서 대통령을 시켜주고 이런 거를 밝혀내라고 했는데 이 년 동안 무엇을 했는지 아무 짓을 하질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가 발표하지 않아도 하나 두 개씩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경제정책의 실정에 대해서 미리 자기들이 비판할 때 구체적이고 이런 과정으로 국민들에게 제시하지 않고 무조건 전 정권 탓이라고 하면서 자기가 점수를 받을 짓을 지지율을 깎아먹고 있다, 이런 뜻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투자된 중소기업은, 투자된 중소기업이 망해가면서 그 투자금을 잃고 실직자가 늘어나고 이런 형국이 문재인 정부 탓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윤석열 정부에 피해를 주고 있다, 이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구나 부동산 가격 폭등, 부정부패 등의 온갖 경제정책의 실패를 남겨놓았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지지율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적인 이기심에서 부동산 정책이 폭등한 것을 윤석열 정부가 부동산 가격을 안정을 시키면은 개인의 입장에서는 집값이 내려버렸잖아요. 자기 재산이 줄었으니까 그 윤석열 정부가 얼마나 욕을 먹겠어요. 재산이 줄었다는 이유로. 실제로는 잘된 일인데, 이런 경제정책을 볼 때 윤석열 정부가 실패하지 못하게 하도록 문재인이 우리 국민들을 볼모로 부동산 가격을 폭등시킨 것이 아닌가. 쉽게 말하면은 노무현 정부가 임기 말에 인사나 정책을 새롭게 만들어서 다시 돌아올 수 없게 만드는 대못을 친다고 했던 것처럼 문재인 정부도 이 윤석열 정부의 실패를 위해서 국민들을 볼모로 인질로 정책적인 대못을 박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그래서 공산좌파들은 아주 사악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경제정책의 성적표가 어떻게 됐든지 부동산 가격을 안정시키고 그 다음에 정치 노름을 벌은 일을 국제공조를 통해서 정상화시켰다. 이것만으로도 박수를 받을 수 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년 동안 그 데모 빼는데 시간이 다 걸렸다. 그러면서도 정상화시켰는데도 국민에게 욕을 먹고 있다. 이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기가 지금 어려워졌다 하는 선동이 구체적인 어떤 데이터 없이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거예요. 내 집값이 내려버렸지. 팔면은 손해잖아요. 일단 문재인 정부에 샀던 그 부동산을 지금 팔면은 일억 이억 다 손해를 보니까 그 국민들이 윤석열이를 얼마나 비난하겠습니까? 전체적으로는 부동산 가격 안정이라는 주요한 정책을 실현해냈는데 욕은 먹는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부동산 가격을 올린 문재인을 끌어내 가지고 욕을 해야지 왜 정상화시킨 윤석열 대통령을 욕을 하느냐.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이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 기타 여러 가지로 정치 노름을 해서 경제를 깽판을 친한 거를 지금 윤석열 정부가 국제 공조를 통해서 일본과 한국의 부품, 소재, 장비를 원활하게 소통하게 만들었다. 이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그 국민들을 속이고 그 소재 부품이 비싸고 안 비싸고를 떠나서 한국이 이것이 경제적으로 이익이면은 경제 논리에 따라야죠. 왜 그 일본에서 수입하면 십 원 하는 거를 한국에서 만든다고 온갖 난리를 치고 오십 원짜리 다섯 배나 비싼 부품을 만들어 놓고 누구 보고 사라 하는데 애국심만으로 그걸 살 수 있느냐 이거예요. 수출 가격이 올라가는데. 그러니 그 투자된 기업들이 다 망하고 실업률이 늘어나고 이런 폐단을 만들어 놨는데 한국하고 일본하고 다시 원활하게 국제 공조를 하자는데 친일 반일을 다시 끌고 나와가지고 비판하는 공산 좌파들을 우리 국민들은 속고만 있을 거냐 이겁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과오와 더불어서 이제 조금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의 상황이 현실이 바뀌었다는 것도 국민들이 인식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 정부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내수 중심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고 국제적인 관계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수입이라든가 수출이 작을 적에는 우리가 어떤 정책을 써도 큰 표시가 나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수입, 수출을 합친 교역액은 세계 삼 위예요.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게 됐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 혹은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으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알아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수출을 많이 하게 되면 다른 국가에서 영향을, 영향을 미치니까 견제를 하는 거예요. 금리라든가 환율이라든가 생산 공정에 있어가지고 수소 문제라든가 인권의 문제라든가 다양하게 간섭을 할, 간섭당할 이런 입장에 놓여 있다. 이런 것을 국민이 인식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 개인의 정책으로 만, 어떤 정책을 단독적으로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거를 만들어내면은 미국이나 일본에서 보복 조치를 하게 되면은 한국이 더 큰 피해를 입게 되는데 어떻게 그렇습니까? 쉽게 말하면 정부 지원금이라든가 노동의 조건, 왜 그렇게 싼 노동, 임금을 싸게 하느냐, 여러 가지 공정에서 왜 자연의 기후변화에 무관심하게 생산하느냐, 금리는 왜 그래 높느냐, 세금에 왜 특혜를 주느냐, 이런 감시가 철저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나 환율 이런 모든 정책이 예전에는 내수 중심이었기 때문에 또 국제적으로 영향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독단적으로 할 수 있었지만은 이제는 한국 정부 혼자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라는 것을 고려해 주셔야 된다. 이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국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거대한 교역량을 가지다 보니까 생산량이 많다는 뜻이고, 그 생산량이 많다 보니까 한국이 구매하고 구매하지 않는 것에 따라서 원자재 가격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정도의 영향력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그 원자재 가격에도 굉장히 영향이 크다. 전두환 정부 때는 원자재 가격이 싸서 경제 운용에 운이 좋았다고 주장하는 공산 좌파들처럼 그 정부에 따라 운이라 할까 국제 환경이 달라서 경제 성적이, 경제 성적표가 조금씩 다를 수 있다. 이런 점을 감안해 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한국을 내수 중심 혹은 수출을 한다 하더라도 일만 불 수출 기념탑을 만들고 하던 그런 시절로 생각을 해가지고 대통령이 정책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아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커지고 글로벌해지다 보니까 국가 정책이 민간에게 많이 넘어가 버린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국가 정책으로 기업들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환경에 따라서 국가 정책을 뒷받침해주는 수준에 그치고 있는 부분도 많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즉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든가 환율이 올랐다든가 이러면은 기업 스스로가 자력으로 거기에 방어하고 대응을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을 다투니까 기업들이 먼저 반응을 한 이후에 국가가 정책적으로 보완하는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정책적인 분야가 정부가 주도를 하던 것이 민간 주도로 바뀐 그런 부분이 많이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앞으로 경제정책이라는 게 정부 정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점을 간과하고 공산좌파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성적표라는 이름으로 무한정으로 비판하고 가짜뉴스를 남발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자유시민들은 냉정하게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런 것은 그 진영이라고 혹은 진지라는 이름으로 공무원 세계에 퍼져 있는 공산좌파 혹은 지역 감정들이 그 발산이 돼가지고 윤석열 정부의 무능을 계속 강조한다든가 또 그런 무능하게 보이게끔 쉽게 말하면은 스트라이크, 파업 같은 태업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알고 국가 정상화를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 공산좌파에 대해서 전방위적으로 적극적으로 방위를 해야 된다는 것을 경제정책을 말씀드리면서 밝혀놓습니다. 그렇게 지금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 경제정책을 잘 하려고 하는데도 그 공무원이라는 진지에 숨어서 태업, 파업 혹은 국정운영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도록 하는 세력들이 있다 이겁니다. 왜? 증거는 이재명 재판에 시간을 끌다가 끌다가 맨 선고 하루 전날 그 사법부가 똑바로 돌아가지 않게끔 사표를 내는 이런 형국을 우리 국민들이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성적표는 첫째적으로 문재인의 실정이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다. 두 번째로는 국제 환경에 따라서 대통령 혼자 결정할 수 없는 국제적인 환경이 있다. 두 번째로 그런 환경과 거대해진 한국의 기업 현실로 민간으로 많이 넘어왔다. 이런 점을 우리 북두시민혁명군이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첨가하기로 이런 데이터라든가 이런 문제를 내는데 기술적인 부분으로 윤석열 정부를 무능하게 만드는 그런 공산좌파들이 구석구석 숨어 있다. 이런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유시민 혹은 자유대한민국을 원하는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의 이념답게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는 공공기관의 민간화 혹은 민영화 또는 여러 가지의 서비스에 대해서 민간 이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동안에는 그 정부 주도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지금 우리가 선진화되어 가 있는데 국가체제는 공산주의 체제를 아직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는 윤석열 정부의 어떤 여러 가지 기업이라든가 서비스가 민간 이전이 되는 것에 대해서 박수치고 지지해줘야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적표를 비교하는 데 있어서 북두시민혁명군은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경제 성적표가 빵점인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경제성적표를 따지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문재인 정부는 공산좌파로서 국가 간섭주의입니다. 쉽게 말하면 시장이 안 돌아가면 국민들에게 이십오만 원씩 주자고 주장하는 이재명의 정책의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 시장이 안 돌아가면 민간들에게 시장을 돌려야지. 저, 그, 그 쉽게 말하면 어떤 시골에서 슈퍼마켓이라든가 이런 거를 매매할 적에 주민들한테 돈을 줘가지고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비싸게 그 슈퍼라든가 그 부동산을 판다는 그런 기사를 읽은 적이 있는데, 아무 생산적인 그거 없는데 국민들에게 이십오만 원씩 주고 경제를 돌리면은 그 나중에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기 때문에 국가 주도를 주장하는 공산 좌파들에 대해서 정부가 간섭을 했으니까 경제 성적표를 보자는 겁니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윤석열 정부는 경제 성적표가 수구미양과 점수가 어떻다 이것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의 이념답게 민영화, 민간 이전을 얼마만큼 했는가. 지금 우리나라 사회는 정부 정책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민간을 얼마만큼 건전하고 튼튼하고 튼튼하게 만들었느냐, 여기에 주안점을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론 삼아 말씀드리면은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부가 정치 노름으로 망쳐놓은 가장 가까운 일본과의 소재, 원료잖아요. 소재, 부품, 장비. 그게 장비라는 게 생산시설을 말하는 거예요. 그 생산시설을 도입하지 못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간신히 정상화시켜 놓은 단계밖에 안 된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거대하게 커진 대한민국 경제 규모로 세계 십 위 안으로 들어온 한국을 운영하기 위해서 이제는 복잡한 정부가 정책을 세울 것이 아니라 각 기업들이 국제 환경에 맞춰서 맞춰갈 수 있도록 정부의 기업들을 민간에게 이전시키고 서비스를 민간에게 이전시키면서 후발적으로 정책적으로, 왜 법이 있어야 되니까 후발적으로 정책을 보완해 나가는 현실을 우리 국민들이 깨닫고 윤석열 정부를 지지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경제를 주도하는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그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윤석열 정부의 경제 정책을 점수를 매겨놓고 공산좌파들이 자기들 임의대로 통계를 조작하면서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자유시민들은 냉철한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유민주주의자들은, 자유시민들은 윤석열 정부의 경제성적표는 수출이다, 수입이다, 물가다 이런 것이 아니라 민간이 노동의 어떠한 그 유연성을 어떻게 발휘하고 있고 임금 격차를 어떻게 줄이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자율에 맡기면서 본래적인 인간의 최소한 삶을 어떻게 보장하느냐에 대해서 감독하고 정책적이나 법으로서 완비시켜주는 일을 해야 된다. 그런 의미로 윤석열 정부의 경제 성적표는 민간 기업의 자율성이 얼마만큼 확보되었는가, 그리고 그 민간의 자율성이 일탈되지 않도록 얼마만큼 법이나 제도가 정비되어 있는가, 이런 문제에 성적표를 매겨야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에 강조하면서 공산좌파들의 가짜 어떠한 그리고 그것에 바탕한 음모론적인 선전선동 혹은 공작에 절대 속지 말고 윤석열 정부를 맹렬히 지지해 줄 것을 강조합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